예, 요거는 지난 시간에 본 관리회계와 재무회계를 비교하는 것인데, 특히 이제 관리회계 역할에 대해서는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가 관리회계에서 다룰 본질적인 내용들이에요. 본질적인 내용들. 자, 그래서 손익분기점 분석, 이거 아주 중요한 얘기입니다. CVP 분석이라고도 하고 BEP 분석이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예산 편성에서는 원가 정보가 없으면 예산 편성을 할 수 없죠. 또 원가 정보가 없으면 수익성 분석도 불가능하죠. 그죠? 판매 정보는 뭐 외부 시장 변화에 의해서 파악할 수 있지만은 원가 정보는 내부에서, 그래서 이런 수익성 분석하기 위해서 아주 아주 적합한 시스템이 표준원가 시스템이에요. 요거는 제품별이라는 것은 뭐 삼성전자의 뭐 1년 수익이 몇 조입니다. 몇 조, 그죠? 그러면 이것을 제품별로, 소위 그 휴대폰도 휴대폰 종류별로, 그 다음에 반도체 칩, 그리고 뭐 TV, 냉장고 이런 그 제품 형태별로도 만들어낼 수 있죠. 그러니까 삼성전자라고 하는 하나의 회사지만은 그 내부에는 다양한 종류의 회계 시스템이 존재하는 거예요. 회사 규모가 우리가 삼성전자 쉽게 이야기하지만은 삼성전자의 회사 규모는요, 여러분들이 많이 비교되는 뭐 LG전자나 뭐 SK전자 뭐 이런 데하고 비교할 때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삼성전자는 거의 세계적인 기업이에요. 우리가 그 20대 때인 1970년대 이때를 비교를 하면은 소니라고 하는 회사는 우리나라 전자회사가 감히 볼 수도 없는 소위 넘사벽이라 그러죠. 그렇게 어마어마한 세계적인 기업이 있었는데 지금 소니보다도 삼성전자 훨씬 큽니다. 소니는 이미 뭐예요? 전자제품들 다 사업 포기했어요. 반도체도 안 만들고 백색가전이라는 뭐 TV, 냉장고 이런 것들 다 안 만들어요. 지금은 소니는 거의 이제 금융기관으로 이게 뭐랄까 변모하고 있다 그럴까요? 뭐 그런 겁니다. 그리고 이제 고객별로는 고객이 뭐 지역별로도 있을 수도 있고요. 또 미국, 유럽, 동남아 이렇게 구분할 수도 있고요.
판매 형태별로 볼 때는 뭐 꼭 삼성전자에는 아니지만 뭐 방문 판매가 있을 수도 있고, 또는 뭐죠? 지금 TV에서 하는 거, 그 홈쇼핑에서 판매하는 형태도 있겠고, 또 일반 시장에서 파는 경우도 있겠고, 뭐 이런 것들 다 해당되는 얘기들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업적 평가는 작게 보면은 뭐 개인 개인에 관한 업적 평가도 가능하고, 크게 보면은 사업 단위, 그죠? 사업 단위, 또 부문별, 또 미주 수출 분야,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죠. 그죠? 투자 내 평가 및 결정. 저 뒤에서 배울 거지만 내가 미리 다 지금 그 소개 차원에서 이렇게 얘기를 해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무슨 의사결정, 이 의사결정 기업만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도 이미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수많은 의사결정을 했어요. 이걸 할까 저걸 할까. 뭐 별로 신경 쓰지 않고 잠자다 일어나서 뭘 하다못해 뭐예요? 아침에 뭘 먹을까? 뭐 저녁에 어떻게 잘까? 뭐 이런 거 다 의사결정이에요. 의사결정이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 회계학에서 얘기하는 정밀한 투자 내 평가 툴은 거치지는 않지만은 이걸 할까 저걸 할까 할 때는 분명히 머릿속에서 여러 정보를 놓고 판단하는 거예요. 그냥 에이 그냥 뭐 꼴리는 대로 했어? 그냥 영감으로 했어? 하지만은 사실 그런 게 아닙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하는 의사결정은 뭐 실수가 돼도 실패가 돼도 크진 않아요. 그러나 기업은 작게는 몇억, 크게는 수조 원, 수천억에서 수조 원의 돈이 달린 경우인데 이거 쉽게 결정할 수 있겠어요? 지지난해 삼성전자 휴대폰 사업을 중국에서 철수했어요. 그게 작년, 재작년에 우리나라에서 언론에서 되게 다른 상황 중, 주제 중에 하나인데, 그 공장의 모든 설비들을 포기하고 그걸 뜯어서 베트남으로 갔어요. 그죠? 그럼 그런 의사결정할 때는 돈이 수천억 이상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이 의사결정이 잘못되면 회사가 휘청거리거나 심지어는 망할 수도 있는데 그걸 쉽게 결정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A안, B안, C안, 이럴 경우 저럴 경우 저럴 경우. 그죠? 요새 같은 경우에도 모든 기업이 연초에 여러 가지 투자안이나 의사결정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코로나19가 가져온 환경 변화에서 오는 여러 가지 요인들. 그죠? 그래서 많은 판매 기업들도 통신 판매, 홈쇼핑 판매로 많이 돌아서는 경우가 있습니다. 요새 코로나19 가지고 모든 기업이 다 타격을 입고 힘들어지지만 놀랍게도 동네에 있는 슈퍼마켓들은 훨씬 더 영업이 잘 된답니다. 왜? 사람들이 밖에 나가서 사 먹지를 않고 또 많이 나가지도 않고 하다 보니까 동네 슈퍼에서 뭐 사다가 집에서 뭘 해먹고 하는 일이 많아지니까 오히려 조그만한 동네의 슈퍼는 오히려 더 잘 된답니다. <laughs> 그런 데가 있다는 게 다행이죠. 또 제품 가격 결정. 저것도 엄청 중요합니다. 아무리 제품의 질이 좋아도 가격이 너무 높으면은 잘 안 사게 돼 있어요. 근데 꼭 필요한데 세계 유일하게 있는데 이럴 때는 어떻게 돼요? 가격이 비싸도 사게 돼 있죠. 그래서 가격 결정하는 것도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그 다음에 설비 구입과 공장 증설. 이건 아까 투자안의 평가와 결정과 같은 얘기예요. 그죠? 우리가 집에서 뭐 TV를 하나 사고 냉장고 살 때도 부모들이 뭐 상의하고 뭐 가족들의 의견도 묻고 뭐 이러죠. 이게 뭐예요? 보통 100만 원, 200만 원 들어가면 가정에서는 그래도 큰 돈이죠. 그러나 공장에서 <laughs> 설비를 구입했는데 쓸모가 없는 거예요. 그죠? 새로운 설비를 구입했는데 또 신기술이 개발돼 가지고 또 딴 설비가 만들어졌어. 이러면 내가 설비 구입한 거 다 뜯어버려야 되잖아요. 그죠? 그럼 이것이 뭐 기업 망하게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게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지난번 생활 속의 경영학 얘기했을 때 뭐예요? 금호 투자, 금호 타이어 이 회사가 망해가지고 아시아나를 팔아버렸죠. 또 CJ 그 대한통운 요새 아주 잘 되죠. 이것도 CJ그룹에 팔아버렸죠. 그리고 뭐 웅진코웨이 같은 것도 건설회사 하나 잘못 인수했다가 망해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런 의사결정이 절대 쉬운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회장님이라 회장님 아들이라 해서 누구누구 백이라고 해서 했다가는 그냥 망하는 거예요. 내가 지난 학기에도 얘기했지만 우리나라 재벌기업, 즉 30대 재벌기업 중에서 30년 이상 존속한 기업은 몇 개 정도예요. 몇 개. 삼성, LG, 현대, 뭐 효성, 뭐 이런 데 몇 군데예요. 여러분들이 잘 아는 두산 같은 경우도 원래 맥주하면 두산에 있었어요. 오비 맥주. 근데 두산이 지금 맥주 다 팔아버렸잖아요. 지금 두산은 뭐예요? 두산 인프라코어 해가지고 중공업 그룹으로 확 바뀌었어요. 이런 것들이 쉬운 결정이 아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외부 구입이냐 자가제조 할 거냐. 요새 OEM이나 또는 아웃소싱 이런 거 많이 들어봤죠. 특히 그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자기네는 공장이 없어요. 자기네들은 그냥 제품 개발만 하고 설계만 하고 만드는 건 다 대만에 가서 만들어서 팔고 있어요. 여러분 좋아하는 나이키 운동화 이런 것들도 걔네들이 만드는 거 없어. 저 아프리카 같은 데서 만들어 와요. 걔네들 아프리카 같은 데서 하나 만드는데 몇천 원밖에 안 들어가는데 판매는 3만 원, 4만 원 또는 뭐 20만 원까지 받는 것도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국내 시장만이 아니라 세계 시장까지 보면서 의사결정하는 거예요. 생산 방법의 유지 및 변경 이런 것들도 중요하죠. 내가 계속 최고의 수익성 있는 생산 공장을 돌리고 있었는데 신기술이 나온 거야. 이제 컴퓨터 같은 것도 뭐 여러분 모르지만은 뭐 88AT 뭐 이래가지고 586 뭐 또 뭐 I 뭐 이렇게 가지고 계속 CPU가 변화되거든요. 그럼 그걸로 CPU가 계산 속도가 빠른 CPU로 바꿔서 그거 환경에 맞게끔 컴퓨터를 만들지 않으면 팔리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아주 기업 입장에서는 명운이 달린, 기업의 사업이 확장되거나 망하거나 하는 명운이 달린 의사결정이에요. 엄청 중요한 거죠. 사업 부분의 확장 및 축소 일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러한 것이 사실은 우리가 크게 봤지만은 동네 조그만한 음식점에서도 마찬가지고 구멍가게에서도 마찬가지, 심지어는 포장마차에서도 이런 고민들을 하는 거예요. 뭐가 잘 안 나가고 왜 안 나갈까? 그죠? 그럼 어떻게 돼요? 재료가 나쁠까? 그죠? 뭘 맛없게 만드는 건가? 아니면 위치가 안 좋은가? 그죠? 가격이 너무 비싼가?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이 다 여 안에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거는 동네 슈퍼마켓이 아니라 동네 포장마차, 이런 길거리에 있는 포장마차의 경영에서부터 삼성전자나 이런 대기업의 경영까지 다 비슷한 종류의 의사결정을 하는 거예요. 아마 규모가 다를 뿐이죠. 그죠? 근데 조그마한 뭐 슈퍼 같은 데서는, 동네 포장마차 같은 데서는 뭐 몇백만 원만 절단 나도 망할 수가 있어요. 그죠? 물론 뭐 삼성전자 같은 데서 몇백만 원 가지고 망하지 않겠죠. 그러나 이런 데서는 의사결정을 잘못하면 몇천억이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